여러분, 몸속에서 가장 조용한 장기 뭔지 아세요? 바로 췌장입니다. 그런데 이 췌장이 90% 망가질 때까지도 증상이 없대요. 췌장은 우리 몸의 소화와 혈당 조절을 책임지는 핵심 장기예요. 인슐린, 글루카곤 같은 호르몬도 만들죠. 하지만 문제는 너무 조용하다는 것. 간은 아프면 티가 나는데 췌장은 정말 마지막에야 신호를 줘요. 췌장이 보내는 마지막 경고 3가지 신호로, 첫 번째, 등 통증으로, 특히 왼쪽 등 쪽 깊은 통증이 자주 반복되면 그냥 근육통이 아닐 수도 있어요. 두 번째, 원인 불명의 체중 감소로, 먹는 건 똑같은데 자꾸 살이 빠진다. 소화효소가 줄어서 영양 흡수를 못하는 경우예요. 세 번째, 밤에 심해지는 복통은 누웠을 때 통증이 심해지고 앉으면 나아지는 복통이라면 췌장염 가능성도 꼭 의심해 보셔야 해요. 그럼 어떻게 조기에 발견할 수 있을까? 정기 건강검진에서 복부 초음파를 꼭 포함하세요. 당뇨가 갑자기 생겼다면 췌장암 초기 신호일 수도 있어요. 특히 가족 중 췌장 관련 질환 병력이 있다면 MRI나 CT 검사도 주기적으로 받아보세요. 췌장을 위한 생활습관 팁으로는 첫 번째, 담배와 음주는 췌장의 직격탄입니다. 두 번째, 기름진 음식 줄이고 채소과일 위주 식사로 전환해보세요. 세 번째, 스트레스도 췌장에 영향 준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여러분, 췌장은 말이 없는 장기입니다. 그래서 더 우리가 먼저 귀를 기울여야 해요.